조금만. <laughs>
한글.
한글 사랑 칼 귀츨라프.
칼을.
칼로 해야 되나 카를로 해야 되나? 이거 아까
배웠으니까 칼을.
칼을?
네, 칼을.
오늘은 카를로.
를자를 리을로 리을.
칼을 귀츨라프랍니다.
세종대왕 남세 쓸 자리는 없나?
네. 칼을.
칼을.
를.
아니요.
독일식
아니 칼을 빼. 아니 성을 빼고 그냥 귀츨라프.
오늘은 칼로 왔어요. 오늘은 칼로 왔어요. 예, 그냥 예, 그냥 칼.
그냥 칼로 해도 되잖아. 칼. 예, 칼 해요, 칼.
자,
칼이 멋진데요?
예.
네, 칼. 예, 한 칼로 끊겠습니다.
칼로 쳐요.
칼.
예. 칼. 잘 들게 가라.
칼.
귀츨라프. 독일 사람이 한국에 와서 빛나네.
위에 잡지 마십시오. 그냥 손만 대십시오.
지금 이제 앉아 계신 분들 다 나와주실래요? 저 글 뒤로. 예, 글 뒤로 해서 이제 또 단체 사진을 자연스럽게 찍겠습니다. 아까 단체 사진 찍으려다가 결국은 이 글이랑 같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자, 객석에 계신 분들.
명필입니다. 한석봉이요. 예.
한석봉 후손입니다.
예.
아유, 김재원 회장님 가운데 맞추시고요.
이만큼 오시죠, 이만큼.
예. 자, 한번 단체 사진을 이 글을 중심으로 살 테니까 알아서들 쓰세요. 뒤에서 쓰시고.
나오세요. 사진 찍게.